엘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금 옆에 선풍기를 틀었는데 이 바람 소리가 안 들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요즘 어떻게 지냈나요? 지금 한국은 호우주의보가 내렸어요. 장마철인데 어제 오늘부터 정말 하늘에 구름이 뚫린 것처럼 비가 주룩주룩 엄청 많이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젠 휴가철이긴 하죠. 8월이 시작됐고 이젠 7월 끝났고 8월이니까 본격적인 휴가 시즌인데 코로나 때문에 어디에도 못 나가고 계신 여러분들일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도 딱히 휴가지를 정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앞으로 더 바빠질 텐데 휴가를 쓸 수 있을 때 쓰라고 하시는 말씀도 있고 막 이런데, 네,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방안이 굉장히 더워갖고 아까 제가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다 찍어놓고서는 저장을 안 해갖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도 다시 묶고, 네, 원래 머리를 풀고 했다가 지금 땀이 막 나기 시작해갖고 바람 소리 제발 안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무사히 촬영 끝마치기를 기대하면서 네, 이 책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휴가철 어떤 책들을 접하고 읽고 계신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의 이젠 어떤 바디 컨디션이 날씨도 습하고 덥고 사무실 낸 되게 답답하잖아요. 막 뽀송뽀송하지 않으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기존과 같은 생활 패턴과 노력을 하거나 좀 더 노력을 하겠죠. 같은 퍼포먼스를 내야 되니까, 아니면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내길 원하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제 어떤 사업부나 이제 회사의 상황은 그 이상의 어떤 일을 더 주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라서 여러모로 정말 힘에 부치는 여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휴식과 어떤 이런 완전한 쉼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막 템플 스테이 막 이런 것도 막 가고 싶고 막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네. 이런 시즌에 제가 마침 정말 끌리고 좋아하는 책이 생겨서, 그리고 요즘 읽는 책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두 개의 여행기예요. 여러분 저와 같이 어떤 휴가와 휴식을 취하고 싶은데 막 달리다가 바쁘게 살아오다가 어떻게 휴식을 취하는 거야? 갑자기 어리둥절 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을 드리는 책입니다. 하나는 여성 작가, 성함이 글, 사진 모두 조송희 작가님이세요. 그래서 제목은 길 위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깃든다 라는 책이에요. 제목이 참 제목 자체가 글 하나 같죠. 조송희 작가님께서는 삶의 무게에 짓눌려 있던 저자가 우연히 찾아온 여행의 기회를 접한 뒤로 여행 생활자로 태어나서 쭉 해온 해외 여행기를 적은 거예요. 그래서 늦은 나이라고 생각이 되는 일반적으로 49살에 첫 여행을 이제 떠났습니다. 제가 처음 접한 에피소드가 너무나 와닿아서 이 책 홀릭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시베리아 한복판에 있는 한겨울의 바이칼 호수에서의 경험을 이게 적으셨어요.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바이칼 호수 혹시 가보신 분 계시나요? 요렇게 생겼대요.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하얀색의 순백의 여백 같은 느낌이랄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하얀색과 좀 푸르스름한, 호수니까 아무래도 하늘색이 있겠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담긴 글 어구를 한번 공유해드릴게요. 37페이지인데요. 내 몸 안에 있던 숨어있던 눈물의 샘이 터진 것 같다. 울고 싶어도 울 수 없었던 날들이 참 길었다. 정말 저는 이 부분을 읽고 제가 만약에 지금 당장 어떤 여행지로 떠나서 바이칼 호수든 어떤 요런 광경을 마주한다면 저자와 비슷한 감정을 느낄 것만 같은 거예요. 눈물이 계속 쌓이고 쌓였는데 자연이 주는 위대함 안에 폭 안겨서 다 쏟아내고 싶은 그런 느낌을 저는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첫 에피소드가 너무 강렬하니까 몰입해서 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자로서 이미 내가 체험하고 있는 어떤 감상과 느낌을 대신해서 읊어주는, 대신해서 말해주는 그런 다독이는 위안 같은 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같이 약간 지치거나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 집에서 집콕하시면서 읽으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 휴캉스, 휴식하면서 혹은 바캉스, 여행지 떠나서 읽으시면 정말 정말 마음의 어떤 하나의 휴식처가 될 만한 책으로서 추천을 드립니다.